문제는 우리가 이 교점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교점을 구한 다음에 기울기를 구하면 되겠죠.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 식을 연립해보면 2x승은 마이너스 2x승 플러스 a가 되겠고요. 넘겨서 2 곱하기 2x승은 a가 되고요. 2x승은 2분의 a가 되면서 x는 로그 2의 2분의 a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 점은 그러면 로그 2의 2분의 a가 되겠고 대입하게 되면 2분의 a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AC의 기울기 먼저 구하게 되면 AC라고 하는 것은 이제 0,1 되기 때문에 로그 limit a가 2로 갔을 때 AC의 기울기는 로그 2의 2분의 a가 되겠고요. 분의 그 다음에 2분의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그리고 이제 BC의 기울기를 보게 되면 이 B라고 하는 점은 현재 0, a 마이너스 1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역시 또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로그 2의 2분의 a가 있겠고요. 분의 위에는 이제 2분의 a에서 마이너스 a 더하기 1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을 그러면 풀어서 정리하게 되면 limit a가 2로 갈 때 분모는 로그 2의 2분의 a가 되겠고요. 위에 분자가 이제 이것이 a 더하기 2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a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죄송합니다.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여기서 이것을 우리가 풀어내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a 마이너스 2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a 마이너스 2를 t로 치환하게 되면 a는 이제 t 더하기 2가 되겠죠. 그러면 식이 바뀌겠습니다. limit t가 0으로 갈 때 로그 2의 2분의 2 더하기 t 이렇게 되겠고요. 분의 위에는 이제 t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것은 이제 로그 2의 1 더하기 2분의 t분의 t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 이제 2분의 1 t 곱하기 2 해놓고요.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ln 2분의 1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ln 이것은 그래서 ln 2가 되겠습니다. 이것은 이제 ln 2가 되고 위에 2가 있으니까 2 ln 2가 정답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2ln 2니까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. 여러분 공식 아시죠? 이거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로그 2의 1 더하기 t라고 하는 것은 ln 2분의 1이니까 이것은 그것의 역수니까 이것은 ln 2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 공식 기억하시고 이 문제를 풀면 되겠죠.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.